여기 비만 친구, 너 진짜 너 하체가 너무 심각해. 너 왕따 안 당하니? 물론 이제 뚱뚱하다고 차별하면 안 되는데 니네들 은근히 좀 약간 세더라고. 그 군기라고 해야 될까? 세기가. 얘야, 너 진짜 누가 보면 원뱃인 줄 알겠다. 근데 왜 갑자기 또 뭐야, 이족 보행을 해? 응? 먹을 거 앞에서는 장사가 없구만. 자, 쟤네들은 얘 또 누구야? 너 옛날 오랜만에 보는 애 같다? 빨리 와라. 오, 너 아마 그 내가 겨울에 자주 보는 애 같은데? 잘 먹고 있니? 아저씨, 넌 많이 먹었어요. 넌 가세요, 집에. 응? 집에 가서 좀 달리기 좀 해. 아니, 여기서 동네 한 바퀴를 돌던가. 하나만 더 줄게. 아, 참. 거기도, 거기도. 야, 싸우지 말고. 너도 하나 더 먹어. 간다. 안녕.